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올 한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역의 자리를 지켜주심에 감사의 마음과 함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소망 청소년교회 여러분. 어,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도가 저물어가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우리를 힘들게 했던 모든 것들을 감사의 제물로 잘 싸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한다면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는 저희에게 커다란 축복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목사님을 중심으로 또 부장단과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힘껏 지원하고 끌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청소년교회의 일원으로 또 모두가 모두를 배려하고 조금씩 헌신하면서 멋진 청소년교회를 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손병의 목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참 힘들고 어렵게 코로나 가운데 한 해를 보냈는데요. 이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 안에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우리 한소망 청소년교회의 모든 학생들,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기대하고 또 축복합니다. Happy New Year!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Happy New Year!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Happy New Year! 하나님의 은혜가 이천이십일 년도 일 년 내내 여러분들의 학교와 가정과 그리고 교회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Happy New Year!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기도드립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